자꾸 티내고픈 마음 나도 알아. 가끔 뻔뻔해지고픈 마음도 알아. Yeah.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쥬얼리의 깜찍함을 맡고 있는 김예원입니다.
자꾸 티내고픈 마음 나도 알아. 가끔 뻔뻔해지고픈 마음도 알아. Yeah. Why not drink? I drink it all night.
하나, 둘, 셋.
Whenever you get lonely and there's someone to hold, please call me up, boy. I'll be there in a hurry.
다시
못 이기는 척 손도 나와 자꾸 이렇게 서로의 마음을 꽉 사로잡아. 내게 가는 길 마지막 거울을 보고 dress code와 makeup check. 가는 길 리듬을 타고 계속 빠지고 싶어. Cause I'ma back it up, back it up, back it up, man. How much you love me, how much you love me.
네, 그 수식어가 붙게 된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감도 되고 제가 사실상 준비한 것도 많긴 많거든요. 근데 사, 오 년 동안 있으면서 여러분께 너무나 보여드리고 싶은 게 많았고 연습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그렇게 붙게 된 거에 대해서 저는 오히려 책임감을 가지고 더 열심히 하려고 지금 준비도 열심히 했습니다. 일단 그거에 대해서는 이렇게 자세하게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일단 쥬얼리로서의 이렇게 조화가 제일 먼저라고 저는 생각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쥬얼리로서의 명성, 인지도를 많이 높여놓고 그 다음에 저 개인적인 활동이나 개인적인 예능 활동이나 뭐 드라마, 시트콤 이런 부분에서도 뻗어나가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저희 쥬얼리 네 명의 함께할 수 있는 그런 일 등으로서의 자리를 가는 게 목표가 아닌가 싶습니다. 아, 이거 예민한 질문인데 어, 일단 저를 받아주시는 라인이 있다면 언제든지 제가 그 라인 쓰게, 쓸 의향이 있는데 어, 어, 이거 <laughs> 고민되네요. 그래도 광희 오빠가 일단 강호동 선배님 라인을 탔으니까 저는 또 다른 라인을 타야 이제 또 일도 이렇게 슬슬 서로 상부상조하면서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네, 저 괜찮습니다. 이걸 보시고서 제, 제게 많은 <laughs> 러브콜 부탁드려요. 제가 생긴 것만 귀엽지 이렇게 하는 행동은 이렇게 귀엽지가 않을 텐데 그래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<laughs> 괜찮아요? 어, 네. 앞으로 가수로서의 로망은 원래 댄스 가수 쪽을 좋아하긴 했었는데 저는 그래도 되게 중년 가수분들 있잖아요. 되게 능숙하시고 인순이 선배님이나 뭐 이선희 선배님이나 박미경 선배님이나 너무 멋있으세요. 그래서 저도 그렇게 실력을 하나하나 쌓아서 그렇게 끝까지 가고 싶어요. 그런 모습으로 마지막에.
언니들은 물론 첫 번째 롤모델이죠. 언니들을 일단 똑같이, 아니 똑같이는 아니고 언니들을 먼저 본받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앞서서 그렇게 되고 싶은 게 저의 목표예요. 올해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은 일단 저는 저의 머릿속에 언제나 쥬얼리로 가득한데 지금 일단 제가 처음 시작하는 무대잖아요. 첫 데뷔고 일단 쥬얼리라는 인지도 있는 그런 이름도 있고 하니까 일단 쥬얼리로서의 김예원으로 인정받는 게 저의 올해 목표라고 생각해요. 더 스타 시청자 여러분, 지금까지 쥬얼리의 예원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